그렇게 바꿔주시고,
네.
자, 쭉 내려봅시다. 자, 내리다 보면은 자, 투척 무기라는 게 있고, 조금 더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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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네. 아, 에, 에. 네네네.
이게 보면은 투척 무기가 있죠.
네.
투척 무기 같은 경우는 이 번호를 누르면은 섬광탄, 화염병, 수류탄, 연막탄 갖고 있는 거를 계속 돌려. 번호를 누를 때마다 바꿔 껴.
음. 아.
그게 되는 거고, 밑에 수류탄 장착이 있어요.
네. 네.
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네. 저 같은 경우는 수류탄 장착은 G예요.
G.
왜냐면은 거의 모든 게임이 수류탄은 G야. Grenade라 해가지고.
오, 그래요? 아.
<laughs> 이게 그게 편해서 그렇게 돼 있고,
네.
뭐 연막탄 같은 경우도 뭐 번호를 지정해서 바로 뭐 들 수 있으면 좋은데, 뭐 그것도 좀 천천히 적용하면서 하면 되죠.
네. 음.
그러니까 모든 투척 무기를 따로 지정할 수 있는데 수류탄은 무조건 따로 지정이 돼 있어야 돼요.
네. 수류탄은 <clears throat>
이거는 이유는 좀 이따가 또 알려줄 건데, 교전이 딱 붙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총을 쏘고 이 사람 이 사람 둘 다 나 엄폐를 꼈어.
네.
그러면은 먼저 수류탄 든 사람이 이길 확률이 매우 높아요.
음.
네. 이거는 그래서 어찌됐든 딱 교전을 하고 엄폐를 꼈다 싶으면은
네.
수류탄부터 들고 던져야 돼.
수류탄. <laughs> 아, 한 번도 안 던져봤어요.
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그걸 이제 천천히 이제 연습도 하고, 이거는 숙련도 싸움이라 이건 천천히 하시다 보면 이제 적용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내리다 보면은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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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도 라디오 메시지 휠이 있어요.
음, 여기 있다. 네.
라디오 메시지 휠이 뭘로 돼 있죠?
요건 뭐예요? 두 개지?
그거 하나는 그냥 그거고, 하나는 뭐야? 몇 번이야? 뭘로 돼 있는 거야?
하나 F3이요.
괜찮아요. 그 F3 빼고 그냥 마우스 휠로로만 바꿔놓으셔도 돼요.
아이고, 이렇게 하면 되나요?
아니, 그냥 그 앞에다가 바꾸셔도 돼. 뭐 상관없겠지?
응?
어차피 보조키 설정이 돼 있는 거니까 괜찮아요.
네.
쭉쭉쭉쭉쭉 좀만 내리다 보면은, 자, 요 밑에 보면은 아이템에
네. 네.
다른 것보다 요 이제 세 가지를 좀 미리 해놓는 거예요. 붕대 감기랑
네.
회복 아이템 사용이랑 부스트 아이템 사용이 있어요.
네.
요 세 개는 저 같은 경우는 F1, 2, 3 해가지고 세팅을 해놓거든요.
음, 음,
이것도 당연하게 왼손 앞에다 세팅을 해놓은 거야, 나도.
불길. 야, 안 돼 있었구나.
이건 이제 1, 2, 3으로 해놓으면은
네.
이건 이제 조금 이제 익숙해지면은 인벤토리 안 열고 그냥 딸깍 누르면 바로 먹는 거야.
음,
그나마 이렇게 빠르빠리 타겠죠?
<laughs> 네.
남들보다 진짜 긴박할 때는 0.5초에서 1초 정도는 더 이득을 보는 거라.
음,
자, 그 다음 이제 끝났고, 다음 탈거!
<clears throat> 네.